야, 우리 팀 어딨어?
즉흥님, 즉흥님, 즉흥님,
어이, 조용히.
밖에 어딨어?
즉흥님, 즉흥님, 즉흥님,
아, 나 이어폰 어딨어? 들리는 것 같아. 아니, 이 사람 속삭이는 소리가 어떻게 들리지, 나한테?
뒤에 있어요, 뒤에.
즉흥님, 즉흥님, 저예요, 저예요, 즉흥님 저예요.
뭐야, 여보세요? 저 잠깐, 신유님?
못하는데 잘 부탁드려요.
와, 나 여보세요?
즉흥님 제발 들리세요.
여보세요? 들려요? 와.
네네, 즉흥님,
와, 이거 속삭이는, 와, 나 이어폰 빼고 있는데 속삭이는 소리가 이어폰 뚫고 나와서 깜짝 놀랐어. 저 바로, 네, 뭐, 오타가시다, 웃음소리가.
즉흥님,
안녕하세요. 신유님, 저 즉흥 맞아요.
저 잘 부탁드려요.
네, 저도 잘 부탁드려요.
저희 힘내봐요.
갑시다. 예, 열심히 해봅시다. 예, 신유님, 좋아요. 근데 이거 무슨, 몰라요, 이거.
어디 내릴까요?
뭐 두 번째 판이시라며요! 두 번째 판이시라며요.
네, 맞아요. 저 이번에 세 번째 판이에요.
아, 왜 쓸데없이 이렇게 텐션이 좋으세요?
배그 좀 해보셨어요?
좀, 배그 제가 님보다 많이 했어요. 많이 해봤어요, 님보다.
다행이네요. 저 엎여가도 되나요?
예. 에, 업히세요. 이 조그만 등이지만 여기 업힐 데가 어딨다고 이렇게 업히시는지.
다행. 오케이. 오케이.
아이, 진짜. 업히세요, 업히세요.
제가 좀 더 키가 커가지고 힘드네요. 이짜. 이짜.
저희는 일단, 아니, 근데, 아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 뇌지컬을 잘해 보이진 않으시는데 자신 있으세요?
예. 네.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럼 전략을 좀 제가 좀 짜보가요, 제가?
어떻게 알았지? 좋아요, 좋아요. 제가 믿을게요, 믿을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저희는 전략으로, 전략 듀오로. 뇌지컬 듀오, 뇌지컬, 오케이.
오케이. 전략으로 가죠.
전략으로 갑시다, 전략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만 따라오세요, 일단.
핑 찍어줘요! 핑 찍어줘요! 즉흥님 핑 찍어줘요!
아.
즉흥님 핑 찍어줘요!
에, 뭐야요, 이거 고릴라 같아.
즉흥님 핑 찍어줘요! 핑 찍어줘요! 즉흥님! 즉흥님 핑 찍어줘요!
오케이, 오케이.
즉흥님 핑 찍어줘요!
아직, 아직.
따라 누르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뭐야, 뭐야, 뭐야. Calm down, calm down.
됐나요? 됐나요?
마취총 쏜다, 마취총 쏜다. Calm down, calm down.
아, 기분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신유님, 괜찮아요? 잠깐만. 여기 갈까?
저 즉흥님만 믿을게요! 저 즉흥님만 믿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믿어, 나 믿어. 저만 믿어요? 오케이? 저기 가야 되겠다. 세상. 자, 갑니다. 따라내겠어?
아, 기분 좋아! 와, 내렸다, 내렸다.
저만 믿으세요?
가자, 가자, 가자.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따라갈게요.
네.
따라갈게요.
전체 마이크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물로 빠지는 거 아니죠?
괜찮아요. 전체만, 자, 펼쳐요. 낙하산 펼쳐요.
오케이, 오케이, 펼쳐졌고.
오케이. 오케이. 뭐더라? 컨트롤 눌러요, 컨트롤. 저기로.
컨트롤이요? 꾹 눌러야 되나요?
꾹, 꾹, 컨트롤, 꾹, 꾹, 네.
꾹, 꾹, 컨트롤 꾹,
꾹. 아, 마이크 전체 세팅하고, 예, 꾹. 니마, 마이크 전체 세팅합시다.
꾹.
잠깐만요.
저 전체 채팅 아닌가요?
몰라요?
됐나?
네? <laughs>
됐다. 나는 그냥 전체로 했어요.
근데 왜 빨리 내려가나요?
응? 네? 여보세요?
근데 왜 이렇게 돌아가요?
응.
어디로 가세요?
여기로 가야지. 여기 핑 찍은 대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컨트롤 주.
한 바퀴 돌았어요.
오케이, good. 그 중간에 내리시겠는데, 이거? 저기까지 가지나, 이거?
저 큰일 났는데요. 저희 살아서 만나요?
음. 아니, 왜, 아니, 왜, 어딘데? 어딘데? 나 안 보여요, 지금? 어디 있어? 뭐야?
보여요. 근데 저 멀리 있어요.
아니네, 뒤에 있네, 바로.
이게 바로 뒤에 있는 거예요? 너무 멀지 않아요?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배그 얼마나 하셨어요?
저는 뭐, 진짜 베테랑이에요. 저 거의 그 나오자마자 했어요.
오. 응.
카카오 배그도 하고 스팀 배그.
와, 치킨 얼마나 먹어봤어요? 오.
치킨은 10번?
이야.
15번?
그때부터 했는데 15번이요?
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라이트 돗거예요. 돗거 유저. 배그 돗거.
아, 그런 거죠? 그쵸, 그쵸.
음음.
근데 아까 시작하자마자 뒤졌다는 정보가 지금 제 채팅에 올라왔는데 사실인가요?
아, 그거 제가 못한 게 아니라 상대가 잘했어요. 진짜 고수더라고.
아, 야, 이거 이기기 힘들겠네.
부쿠키님이. 예, 진짜. 아니 괜찮아요.
지리네.
저 그래도 머리는 좋거든요. 음.
머리 좋아요? 오케이. 제가 뇌지컬이 안 되고 피지컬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지금 아니 님아, 우리 지금 우리 내렸으면은 이미 지금 죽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 낙하산 타고 <laughs> 여유롭게 지금 대화하면서 방송 낭낭하게 하면서 지금 너무 좋잖아.
그래, 우리 좋다. 너무 좋아요.
이게 맞다니까? 이게 어.
아니, 뭐야, 이거 벌써 88명 남았네. 우리 벌써 몇 명 제 친구야.
그니까 우리 지금 그 빨리 내렸으면 이미 죽었어.
개쩔어. 크, 지린다.
음. 즐겨.
아, 근데 왜 점점 멀어지는 것 같지?
지금 잘 따라오고 있어요?
알아서 따라가겠죠 뭐.
컨트롤 잘 누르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음.
<laughs> 아, 컨트롤 누르면 빨라진다는 거였나요?
<laughs> 아니요, 느려지는 거예요. 컨트롤 누르면
아, 느리게 떨어져야 되는군요. 아, 야, 이게 또 이게 뇌지컬이네.
느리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요.
이게 뇌지컬이야.
짬바가 있잖아. 짬바가.
아, 역시 이게 15번 치킨을 먹은 이유가 있어.
음. 그쵸, 그쵸. 아, 저희 파란 지붕에서 쉬어야겠다. 어떻게 우승하면 50만 원 타면은 뭐 하시고 싶으세요?
오케이, 저 파란색 좋아해요. 50만 원 타면
뭐 하고 싶어?
그거 너무 김칫국 아닌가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인터뷰.
<laughs> 그거 너무 김칫국 아닌가요?
아, 우리가 지금 그거를 위해 목적이 그거니까 그 알아놓고 하면은 조금 내가 조금
<clears throat> 저 오른쪽으로 틀라는데 오른쪽으로 어떻게 틀어요?
그거 오른쪽 그 마우스를 하면 되는데 마우스 안 움직여? 마우스 움직여서 틀어야 되는데.
아니면 그 WASD 아 그것도 몰라?
일하는데?
근데 그것도 모르면 이거 진짜 게임에 재능이 없는 건데?
진짜.
음. 괜찮?
아닙니다. 안 해본 걸로 하죠.
근데 됐어요 지금? 어디지 지금? 이분? 아 잘 따라오고 있네. 어 뭐야? 약간 방향이
어디론가는 가고 있어요. 왠지 모르게 따라가게 되네요.
그쵸? 아니면 여기 내가 차가 있나 혹시?
뭐, 네네.
차가 있으면 데리러 가면 되는데 저거 차인가?
와, 야, 여기 농사 잘 짓네.
어머 어머나 저
여기 아주 그냥 비닐하우스도 하고 너도 있네.
어 왔다.
여기 좋네 농사가.
어 차긴 찬데 이거 경운기인데?
아이고,
아 이거 아니네 이거. 응.
저 위험해지면 먼저 가세요. 알겠죠?
아이 괜찮아. 근데 50만 원 타면 진짜 뭐 하고 싶으세요?
저 두고 가세요.
제가 좀 양보해 아니면 제가 좀만 더 나눠 드릴까 하고.
저 50만 원이요? 네. 아, 진짜요? 와, 돈 많으세요?
아 돈이 많진 않죠. 저도 물론 뭐 있으면 좋은데 그래도 이제 또 저랑 또 인연이니까 이것도.
네. 아, 네.
돈이야 나중에 벌면 되지만은 그 신유님은 이렇게 또 만나기가 힘들 수도 있잖아요.
개 좋아요. 맞는 말. 저, 네, 만날 수 있죠?
아 만날 수 있어요? 어 진짜 저 이렇게 사회에 나가서도 만나 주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아, 그건 생각을 안 해봤네.
아유 그러니까. 사회 나가서도 만나면 좋겠다. 그지?
아, 나 그래야겠다. 안 되겠다.
어 네.
헬멧 붙었어.
무사하게 내리셨네. 어이구 진짜 몸 괜찮으세요?
잘 내렸죠. 아, 괜찮습니다. 아주 잘 내렸어요.
다리 근육도 괜찮고? 마체테로 어우 상여자시네. 어 그거 왜 아유 왜 반찬 투정을 하세요?
이렇게 던져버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니에요?
어. 일단 주우시고 총도 주우시고.
헬멧.
아 근데 우리 아가다 아가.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신유 아가님. 아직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좀 여기 이리로 아가님 여기로 와 볼래요? 신아가님?
아, 제 나이가 아가라는 소리를 들을 만한 나이는 아닌데.
우리 이 아가 일로 와요. 아가 신아가.
오케이, 알게. 아가 가요.
음.
아가 가.
일로 와요.
아가 앞으로 갈게요.
네.
어디야?
어
네.
이거 저거
여기 뭐가 많아.
저 뭐야. 저 이거 한번 쏴 보실래요 이거? 요거? 그거 한번 쏴 보세요.
연료통이요? 연료통을 써는 건가요?
그거 쏴 보세요. 그거 뭐 쏴면 포인트 줘요 포인트.
연료통 어떻게 잡아요?
그 이제 그 총으로 쏘는 거예요 총으로.
연료통 어떻게 던져요? 아, 이 쏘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쏴볼게요.
네.
장전을 안 했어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저도 네.
쏘면 터져요? 쏘면 터진다는데요, 이 사람아?
극장
이 사람아! 쏘면 터진대잖아요!
이렇게 낯선 사람이
상해에서 만나고 싶다는 거 맞아요?
우리 싱유 낯선 사람이 과자 사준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믿으면 안 돼요, 이런 거.
터졌어요, 터졌어요. 했어요, 했어요. 그래도 했어요.
아, 그래, 저렇게 되는 거예요.
즉흥님이라 했어요. 안 되겠네요. 하면 안 되겠다.
이래서 눈치 빠른 꼬맹이랑.
네? 여기 제가 먹었어요.
우리 애기, 우리 입에는 내가 먹을래요. 자.
그래요. 다 먹어요.
여기 좋다. 여기서 그냥 어떻게 앉아?
술도 좀 먹을까요? 앉아볼래요?
못 앉네. 아, 여기서 그냥 편맥이나 그냥 할까?
닭발 좋아요, 닭발? 응.
편맥? 근데 그리고 <laughs> 편맥하면서 자기장에 죽어도 나쁘지 않아.
근데 우리 가운데로 가야 되지 않아요? 우리.
아, 나 오늘 진짜 만족스러워. 아, 그래도 가죠. 그래도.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이게 또 제가 진짜 신유님 만나서 너무 좋거든요.
가자, 가자. 좋아요.
그래도 또 오늘 또 왁굳님 컨텐츠 참여하고 그랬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저 너무 좋아요. 그치, 그치.
많이 살아남으면 좋으니까
인정, 인정.
인정, 인정. 가보자고.
조끼 먹어야 된다고요? 저 조끼 있는 거 아니었어요?
조끼 안 먹었어요? 아이고, 그래서 내가 챙겨드렸어야 되는데, 아이고, 미안해요.
저 항상 조끼. 괜찮아요. 조끼쯤이야. 어차피 죽을 목숨인데.
<laughs> 근데 신유님 완전 이계인인데요, 이계인?
이계인이라고요?
네. 잘한 성대모사 하신.
저요?
네, 이계인 성대모사인.
하하, 주몽 왕자님. 오, 씨발, 이거 죽겠는데요?
<laughs> 하지마!
아, 이거 죽겠는데요? 이게 뭐야, 씨발!
와, 100점, 100점.
달려!
개 재밌어, 진짜.
달려, 달려라, 왕마우. 달려, 달려.
재밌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너무.
빨리 달려, 빨리 달려!
<laughs> 주몽 왕자님, 주몽 왕자님.
뭐 하는 거야, 이게? 주몽 왕자님!
<laughs> 주몽 왕자님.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신유님 몇 살이에요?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에, 에?
저 몇 살이냐고요?
예.
몇 살 같아요?
신유님, 개호감인 거 봐서 27살?
맞아요.
진짜?
27살이요.
진짜로요? 맞춘 거예요? 진짜, 아, 아니네. 아, 아니다, 이거. 이거 그루브 분위기가 절대 아니다.
<laughs> 너무 좋다. 즉흥님이 너무 좋아요.
아, 역시 제가, 예.
즉흥님 너무 좋아요.
저도 너무 좋아요, 저도.
근데 저희 피가 존나 달아요, <laughs> 님.
뭐야, 나 피 하나도 안 나는데, 뭐임?
아, 싱유님.
이 모임 진짜.
아, 대박.
네.
이게 자기장에 강한 방패, 아니, 그 뭐냐, 조끼가 가방이 있는데, 전파 가방이라고 제가 그거 메고 있네요.
네. 네. 네.
내가 개사기 가방 메고 있는데 이거 좀만 나눠드릴까?
제가 그럼 피를 좀 달게 해드려도 될까요?
아, 그게 아니지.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달게 하면은 안 되고 제가 뇌지컬을 좀 이용해서 합리적인 답을 추구해서 우리 다 같이 행복할 수 있는 걸 해볼게요.
<laughs> 네네. 네. 네.
자, 이거를
알겠어요.
즉흥아 너 총은 안 드니?
네.
나 총 들었는데? 총알이 없나?
가죠.
가죠.
가자.
가자.
너무 합리적이라서 좋네요.
너무 좋다. 야, 총소리 들린다.
조심해야 돼요.
싱유님.
네네네네. 네.
이거 총소리 들리고 우리 그냥 멀리 돌아갈까?
피가 뚝뚝 떨어져요. 어딜 돌아가요? 그냥 저승으로 갈 것 같은데요.
아예 일단 인코스 하자, 인코스 하자.
이러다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싱유님 이계인처럼 해주세요. 즉흥 왕자님 하면서.
뭐라고요? 이게 인처럼 즉흥 즉흥 왕자님.
<laughs> 껄껄껄껄껄껄. 아이고, 좋다.
<laughs>
들어가자. 개재밌어요.
즉흥 왕자님 따라오시죠.
껄껄껄껄 가야. 좋다, 좋다.
이제 곧입니다요.
즉흥 왕자 납시오.
8번? 8번 한 번만.
즉흥 왕자. 야, 누구 차 뽑았는데? 잘 나가네.
8번이 없는데?
우리도 저런 거 뽑았으면 좋은 건데.
8번이 없어.
우리 너무 아갈질만 했다. 이거 가죠? 여기 그래도 인코스 하면은, 님, 와, 우리 좀만 더 하면은 반응 간다. 아무것도 안 해도 반응 간다. 죽었어, 혹시? 뭐해? 아, 붕대 감고 있어?
아니요. 붕대 감고 있어요.
아우, 나도 내 얘기 같아.
피가 아파서.
남 얘기가 아니오.
구상 있어요? 구상?
구상 있어, 있어. 하나 있어. 잠깐만, 하나 드릴게.
오케이. 가서 하자. 가서 하자.
잠깐만요.
어쩌스.
탄산음료.
오케이. 맛있겠다. 가자. 먼저 가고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서. 가고, 가고.
가서 해. 가서 해.
가서, 가서.
아.
오케이. 아, 이러다 죽으면 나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진짜 이러다 죽으면 뇌지컬은 망한 거예요. 그쵸?
응. 소리 난다.
자, 하하하 인정.
아, 인정.
즉흥 왕자님 인정.
껄껄껄. 좋다. 하나씩 먹고 가요. 지금 구상 여기서 나눠 먹고. 앞에 뭐 있는데? 앞에 뭐 있다.
저 이제 곧 죽게 생겼어요.
구상 드릴까요?
앞에 뭐 입고 자시고 죽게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버리지?
네.
하나. 자, 여기요. 이거 먹을 줄은 알죠?
감사합니다.
재능충.
네, 8번 누르래요.
재능충인데?
주사가 너무 아프다. 아, 가져.
가자. 바로 가요. 구상 먹었어요? 그거 내 전재산이야.
먹었어요, 먹었어요.
그거 내 전재산이에요. 그거.
아, 씨발. 고마워요.
오!
존나 고마워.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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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유님 여기 뭐, 오, 이거 하늘에 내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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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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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운전할게, 내가 운전할게, 내가 운전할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운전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꽉 잡아.
됐어, 됐어. 오빠 달려!
가자. 어디로 갈까, 신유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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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빠!
어? 어디로 갈까? 어디 가고 싶어?
우리 아무도 없는 그곳에 가버리자.
오케이.
우리 이제 떠나는 거야?
가자.
나 너무 행복해. 가자.
가자. 도망가자.
여기야? 자, 그 오빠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네.
바로 옆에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
좀만 기다려. 오빠 믿지? 오빠 믿지? 도달지 마, 오빠.
믿어도 되는 거야? 왜 다리 안 건너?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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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차 있어?
다리가 있었어?
오빠, 오빠,
오빠 다리 바로 <laughs> 오빠 다리 건너 바로 가요. 다리 건너로 바로 가요.
오빠, 알겠어, 알겠어, 오빠 가자.
어. 오빠 간다.
가자.
가자.
즉흥 왕자님 믿겠습니다.
가자. 어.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야, 운전 실력 뭐야? 아니 왜 이렇게 61명이나 남았어?
뭐예 뭔데?
한참 남았네.
그러니까 개사려. 다들.
찐다, 개쩐다.
내가 진짜 100을 좀만 더 했으면 난 이미 여포 바로 여포 했었는 건데. 어때 어때?
인정.
오빠 운전 실력 어때?
오빠 운전 실력 개지려 이거 완전.
개지요?
오빠 뭐 치킨 배달 좀 해봤어?
오빠 지요? 오빠 지요? 뭐, 오빠 뭐죠? 오빠 뭐죠? 오빠 뭐죠?
뭐, 오빠 완전 치킨 배달 많이 해봤을 것 같아.
오빠가 소시적에.
야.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오빠?
<laughs>
<laughs> 오빠! 오빠!
아, 지금 그래.
즉흥 왕자님! 뭐 하시는 겁니까 도대체 즉흥 왕자님!
<laughs> 꿀꿀꿀. 아니 잠깐만 미안해.
즉흥 왕자님!
아니. <laughs> 아이고, 아니, <laughs> 아니 브레이크가 망가져서.
이기는 이제 더 이상 즉흥 왕자님을 믿을 수 없사옵니다.
<laughs> 아니 미안해요.
즉흥 왕자님!
아니 미안해요. 죄송해요.
어딜 믿어야 하는 겁니까?
아 죄송해요.
이 세상
아니 오빠가 이거 브레이크가 죄송해요.
어디를 믿어야 하는 겁니까?
죄송해요.
즉흥 왕자님.
죄송해요. 아 왁굳님 목소리는 들어봤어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진짜. 아니 근데 우리 이거 우리 아니 나 근데 신유님 너무 너무 호감인데?
아이, 개재밌었다. 네.
언니 아니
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 몰랐는데 많이 배웠어요. 감사합니다.
잘 돌리시네.
저희 즉흥 왕자님 감사합니다.
뭘 배웠는데요? 뭘 배웠는데요? 뭘 배웠어요? 뭘 배웠어요?
이계인 성대모사요.
<laughs> 그거는 원래 타고나셨어요.
즉흥 왕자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 근데 나 진짜 신유님 덕에 되게 재밌겠네. 오케이.
<laughs>
저 이거 끝나고 신유님한테 이제 좀 그 질척거리러 갈게요.
네. 네.
이번 일로 질척거리는 거 제가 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요?
<laughs>
왜?
몰라서 물어요? <laughs>
죄송해요. 아 근데
아이, 가능하죠, 가능하죠.
아 그래 아 너무 아쉽다.
언제든지 오세요. 저 좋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아 다음에
정말 아쉬운 거 맞죠, 즉흥 왕자님?
진짜 아쉬워요.
<laughs> 저 진짜 믿어요, 즉흥 왕자님.
죄송해요. 네. 열받아. 너무 속상해.
열받아요?
아 속상해요.
왜 속상해? 우리 팀 순위 32위야. 우리 개 잘했어.
아니 근데 진짜 아니
뭐 총은 쏜 적이 없는. 응.
우리 1등 할 수 있었는데.
네.
너무
아, 인정. 우리 지금 우리 개 완전 장난 아니었는데 저거 앞에 31팀만 없었으면 우리 1등이잖아. 안 그래?
별로 위안이 안 된다.
인정.
다음에는 제가 진짜 운전을 더 열심히 닦아와서 좋은 데 데려갈게.
안 됐어요? 응.
진짜.
어디 데리고 간다고요?
좋은 데.
군대요?
좋은 데, 좋은 데. 좋은 데 데려갈게요. 좋은 데.
아, 군대라는. 좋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군대 가는 줄 알고 거절할 뻔했어요.
면허 다시 따올게요. 면허.
근데 좀 다시 따셔야 될 것 같고 제가 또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죄송해요. 예. 아 진짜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안 죄송하잖아요? <laughs>
죄송해요. 다음에 또 제가 잘 태워드릴게요.
어허, 죄송하지 마세요, 이제.
알겠어요.
죄송하지 마세요. 죄송하려고 게임한 거 아니니까.
알겠어.
<laughs> 아이, 재밌었습니다, 즉흥님.
또 네.
언제든지 와주세요. 전 환영입니다. 저 즉흥님.
네네.
그 뭐지, 저 외딴섬인가? 그거 잘 봤거든요.
<laughs> 저요?
<laughs>
봤어요? 더
아, 당연하죠. 이거 마법으로 이제 또 그 몹들을 처리하는 그 모습이 저에겐 굉장히 기뻤습니다.
네.
아, 미쳤다.
아 마법으로 몹들을 처리했어?
네.
그게 뭐예요? 음. 아 춥단섬 그거 춥단섬?
아, 추단섬인가요? 아, 네네.
아 진짜? 오 고마워요. 그러면 이따가 또 제가 이거 끝나면 바로 통큰 팬가입이랑 좀 이제 친구 신청까지 갈게요.
네. 아, 어, 통큰 팬가입은 저도 해야 될 것 같아서 부담스러워요.
아 오케이. 그럼 요즘에는 근데 둘 다 안 하면 돼. 둘 다. 요즘에는.
네, 둘 다 안 하죠. 저 제가 그만큼 못할 것 같거든요. 제가 그지그지 개그지라.
오케이.
에, 힘듭니다. 예. 통큰 친구 하죠, 저희.
오늘 이거 죄송해요. 이 폐급짓.
예.
아니요, 상관없어요. <laughs> 저 어차피 졌을걸요?
아 진짜, 아니 진짜 죄송해요. 다음에 제가 또
어차피 덕분에 재밌게 잘했는데요, 뭐.
제가 태워드릴게요. 꼭 알겠죠?
알겠어요. 저희 다음번에 그럼 다른 드라이브 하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신유님.
안 오시면 안 돼요. 오신다 했어요, 분명. 약속해.
네, 아, 저 진짜 갈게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즉흥 왕자님 안녕히 가십시오.
그래. 안녕.
<laughs> 뿅.
뿅. 가는데? 중계, 오케이, 보자. 아, 너무 속상해. 아니, 그게 왜 죽었지? 아니, 나 진짜 개짱 웃겨.